오는 6월 5일 실시되는 예비선거에는 눈여겨봐야 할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open primary로 과거 자신의 소속 또는 지지정당 후보들에 대해서만 투표가 가능했던 법이 지난 2010년 변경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정당에 상관없이 모든 후보들의 정보 열람이 가능하며 투표도 가능합니다. 민족학교는 오늘 LA 카운티 선거 관계자들과 함께 이번 예비선거 홍보에 나섰습니다.
Again, I said this is a democracy, a government by the people. However, if the people don't vote, the government doesn't operate. So the question I have to you, are you ready to vote?
오늘 설명회에서 관계자들은 특히 낮은 수치를 보이는 한인들의 투표 참여율을 짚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다양한 인종 분포도를 보이는 LA 카운티 내의 한인 유권자들은 대략 6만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특히 투표율이 높아지는 대선 준비 작업인지라 한국어 구사가 가능한 투표 요원 참여와 실제 한인들의 투표 참여가 관건이라는 분석입니다.
그 이제 예전에는 한인들이 그저 이제 유권자로서 표를 행사하는 것에 불과했다면은 이제는 이제 후보로 출마해서 이제 본인이 표를 받는 입장이 된 이제 그런 커뮤니티로 이제 점점 한 단계 높은 단계로 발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민족학교 측은 이어서 이번 예비선거에 상정된 발의안 가운데 28번과 29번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발의안 28번은 현재 14년으로 되어 있는 주의회 의원들의 임기를 12년으로 축소하고 8년 또는 6년으로 나뉘었던 주 상하원 임기를 합쳐 한 곳에서만 12년간의 임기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발의안 29번은 암 연구를 위한 담배세 인상안입니다. 현행 담배 한 갑당 87센트의 세금을 1달러 87센트로 상향 조정하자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카운티 관계자들은 오늘 참석한 한인들에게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 선거 시스템과 투표 진행 방식 등을 시범과 함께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번 선거의 유권자 등록은 오는 5월 21일 마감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